짧은 채는 제가 스윙을 할 때 회원님의 타겟 방향이에요. 근데 짧은 채는 스윙을 하면 쭉 가서 나머지 모든 걸 자르고 이 손과 손을 자꾸 타겟으로 보내는 게 눈에 자꾸 보여요.
짧은 채요?
어, 그러니까 팔로우 굉장히 길어지는데 드라이버 같은 경우나 짧은 긴 채들은 이렇게 쳐요.
또? 음,
어, 그냥 일로 치는 거야.
네.
사람은 하나고 도구는 열세 개예요. 퍼터 빼고 퍼터는 이렇게 칠 수 없으니까. 근데 왜 다르게 하냐는 거야. 심지어 우리는 채가 바뀌어서 그, 그 길이에 맞게끔 스파인도 짧은 채일수록 굽혀주고 긴 채일수록 세워주면 나는 이미 이 클럽에 맞는 어드레스 정렬과 모든 포지션들을 다 만들어놨는데 왜 달리하냐는 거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서 약간 느낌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헤드에 집중하시게 되면 그런 포인트들이 나와요.
네.
회원님은 헤드를 이 클럽을 컨트롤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면 이 컨트롤하는 가장 연결 매개체는 손이에요. 그러면 손에다가 저는 좀 집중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사실은 눈에 잘 보이는 게 헤드이기 때문에 헤드에 자꾸 뭔가가 몰입되는 거는 사실이지만 조금은 우리는 좀 달리 한번 가보자고.
음,
그래, 주체자가 움직이면 알아서 도구는 따라오겠지, 이런 느낌으로 손 자체를 빈 스윙을 하실 때 가서 치고 나서 자꾸 일로 빼는 느낌 말고 나가는 느낌이었으면 좋겠다. 그냥 저쪽 방향으로. 근데 그게 되면은 이 어, 그럼 프로님 어떤 모양새가 손을 앞으로 잘 뻗은 거, 잘 앞으로 가게 한 겁니까? 라고 한다면 회원님이 쭉 스윙을 하고 그냥 천천히 와서 스윙을 하고 딱 돌아섰을 때 그냥 회원님 명치나 배 앞에 손이 있으시면은 그냥 앞으로 잘 간 거. 근데 내 손이 그냥 몸 뒤로 빠지면 그냥 왼쪽으로 간 거.
음,
응. 그러면 저도 마찬가지로 왼손을 손 자체를 왼쪽으로 빼버리면 회원님과 같이 미스샷이 나온다.
음.
근데 그냥 손을 단순히 타겟 방향 쪽으로 내가 공을 보내고자 하는 방향 쪽으로 내가 에이밍을 쓴 방향 쪽으로 쓰고 있는 방향 쪽으로 내보내면 공은 무조건 맞는다.
오,
그러니까 우리는 똑같잖아. 우리 몸은 똑같잖아. 사지육신 다 있고. 그러면 뭐다. 뭐 프로와 아마추어의 차이가 아니라 행동을 하느냐 안 하느냐의 차이밖에 없는 거예요. 어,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한번 해보세요. 공이 오른쪽 가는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손이 오른쪽 가면 오른쪽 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은 손이 진입되어지는 길이 뒤쪽이면 일로 가요.
이쪽으로.
그렇지. 그러니까 내가 손을 이 예를 들어서 내 몸 뒤쪽으로 손이 오면 손은 오른쪽으로 나갈 수밖에 없으니까 공이 오른쪽 방향.
네.
그러면 그렇지.
옆에서 했던 거고요?
여기서 내가 스윙을 이렇게 한 거야.
아, 이렇게요?
응, 그렇지. 그러니까 일로 가는 거야.
아, 진짜.
자, 그러면 일로 내가 잘 보내고자 한다 그러면 내 손은 어디로 들어와야 돼?
옆으로?
그렇지, 옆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방금 전에 회원님이 지금 아까 전에 하셨던 것은 오른 앞으로 쭉 잘 갔잖아요. 그러면 회원님 손도 이쪽으로 잘 들어오는 거예요. 자, 그럼 이쪽으로 잘 들어오는 전제 조건은 뭘까요?
음,
맞아요. 오른쪽 팔꿈치. 응. 그러면 왼쪽 가는 이유는 뭘까요?
이쪽 가는 거야? 옆,
어, 오른쪽 팔꿈치가 떨어진 거예요.
네.
그러니까 오른쪽 팔꿈치가 떨어지면서 왼쪽으로 스윙이 되니까 공 왼쪽 가는 거고.
아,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기에서 팔꿈치를 기준으로 두면 공이 오른쪽 가는 것은 오른쪽 팔꿈치가 몸 뒤에 있다는 거예요.
네.
뒤, 옆, 여, 여기를 뭐라 그러죠?
옆구리.
그렇지. 뭐 옆구리 뒤쪽? 옆구리 뒤쪽에서 붙어 들어오면은 공 오른쪽 가요.
음, 아,
그리고 내 오른쪽 팔꿈치가 이 배꼽과 옆구리 사이에 약간 뭐 늑골이나 있는 이쪽? 이쪽으로 들어오면 공 앞으로 가요.
네.
그리고 팔꿈치가 내 몸 앞에 있으면 왼쪽 가는 거예요. 그러니 내가 이쪽을 정말 잘 보내고자 한다면 여기에서 오른쪽 팔꿈치가 어디로 들어오는지 또한 체크를 해야만이 여기와 여기가 성립이 돼서 바르게 공이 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 회원님이 판단하시기에 공 오른쪽 가면은 아, 이쪽으로 들어와서 일로 나갔네, 왼쪽으로 가면은 이쪽으로 <laughs> 들어와서 일로 나갔네, 정면으로 가면 여기로 들어와서 절로 잘 갔네, 이렇게 판단하시면 돼요.